돈 한 푼 안 들이고 부자 되기. 청소만 잘해도 인생이 극적으로 바뀐다. 지금 당장 청소력을 키워라. 지금 여러분이 지내고 있는 집, 방, 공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나요? 깨끗이 정돈되어 있나요? 혹은 다소 정신없고 흐트러져 있나요? 당신이 보내는 공간의 특징이 당신의 미래를 알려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부자들의 집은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아주 깨끗하다고 합니다. 비움과 정리가 잘 된 깨끗한 공간은 당신을 성공의 길로 이끌어줍니다. 즉, 청소만 잘해도 인생이 극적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청소력을 길러야 합니다. 청소하는 능력을 조금씩 키우고 청소 습관을 만들면 돈 한 푼 안 들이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청소만으로 어떻게 삶을 바꿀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청소는 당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높여줍니다. 거실 안으로 내리쬐는 햇살과 맑은 공기를 마시며 청소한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마음이 답답할 때 문을 활짝 열어두고 집 청소를 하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것을 털어낸 뒤 환기된 깨끗한 집을 마주하면 시원하고 후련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내 주변을 깨끗이 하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내 주변에 플러스 자장을 만들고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실제로 1980년대 미국 뉴욕에서는 연간 60만 건 이상 중범죄 사건이 발생해 해결 방법을 찾게 됩니다. 당시 뉴욕시 교통국의 데빗 간 국장은 흉악범죄를 줄이는 방법으로 제일 먼저 지하철 내 낙서 지우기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낙서 지우기 프로젝트는 5년 후인 1989년에 완료됐고 5년이 지난 1994년 뉴욕시 범죄율은 기존보다 75%나 줄었다고 합니다. 낙서를 없애 주변 환경을 깨끗이 만들고 여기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발생해 실제 범죄율까지 낮춘 것입니다. 내 주변에 낙서는 없는지 생각해 보세요. 널브러진 볼펜, 찢어진 종이, 흐트러진 책들과 같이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청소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상쾌한 공간, 거기서 발생하는 좋은 에너지는 당신에게 행운을 계속 가져다 주고 당신을 반드시 성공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청소는 주변 상황을 바꾸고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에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책상이 지저분하다면 별로 공부할 마음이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주변이 복잡하면 잡생각이 많이 떠오르고 집중력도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하지만 깔끔하게 정돈된 책상을 본다면 당장 무엇이라도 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될 것입니다. 바로 실천에 옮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정리 전문가 곤도마리에는 어수선하게 늘어진 물건들은 내면의 무질서를 반영한다. 물건과 환경은 사람의 마음을 투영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어지러운 방은 당신의 인생 역시 어지럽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복잡한 주변 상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당장 청소부터 시작하세요. 열쇠나 지갑을 놓는 장소, 벗은 옷을 걸어두는 장소 등 있어야 할 곳에 물건이 있으면 물건을 찾거나 헤매는 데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됩니다. 해야 할 일이 확실해지고 마음속이 정리정돈됩니다. 자기 자신의 역할도 명확해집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을 명확하게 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자신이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강점이 나타납니다. 내 강점을 활용해 앞으로 무엇에 집중할 것인지 분명해집니다. 버리기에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끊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잡동사니를 한 번에 다 버리면서 지금까지 끊어낼 수 없었던 부정적인 일들을 한 번에 뽑아버리세요. 버리기에 성공하면 마치 다시 태어난 것처럼 확실히 인생이 술술 풀립니다. 대부분 나중에 쓸 거야, 언젠가는 필요할 거야 라고 생각하며 물건을 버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언젠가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인질로 삼아 복잡한 현재를 유지하지 마세요. 지금의 나에서 새로운 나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고 자신이 소망하는 인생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힘이 바로 청소력입니다. 세 번째, 청소는 작은 습관의 힘을 길러줍니다. 사소한 행동을 반복하면 습관이 만들어지고 습관이 쌓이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사회경제학자 랜들 벨 박사가 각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 5,000명을 조사한 결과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는 사람이 백만장자가 될 가능성은 정리를 안 한 사람에 비해 무려 206%나 높다고 나타났습니다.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는 작은 습관이 부를 끌어들이는 출발점인 셈이죠. 일상의 습관들이 아주 조금만 바뀌어도 우리의 인생은 전혀 다른 곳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 따르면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다 푸시업 한 번이 낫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적게라도 하는 것이 낫다. 일단 첫 2분, 가장 사소한 형태의 행동을 완전히 습득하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청소를 평소에 부지런히 하지 않은 분이라면 오늘 딱 2분만 시간을 내서 청소를 시작하세요. 청소를 평소에 자주 하던 분이라면 오늘은 조금 더 힘을 줘서 훨씬 깨끗하게 청소해 보세요.
하루에 1%만 성장해도 1년 후에는 37배나 다른 내가 될 수 있습니다. 37배나 훌쩍 큰 나를 떠올리며 청소라는 작은 습관을 반복하고 일상 속에서 힘을 길러보세요. 이제 청소의 엄청난 힘을 알았으니 청소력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책 방정리 기술에 따르면 성공하는 공간은 5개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첫째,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상을 주고 들어서면 시야가 밝고 의욕이 생깁니다. 둘째, 눈에 보이는 곳은 어디든 청소기술을 이용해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습니다. 셋째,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은 물건은 방치해 놓지 않습니다. 넷째, 가구와 패브릭의 컨셉트 및 컬러가 자신의 취향에 맞추어 통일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물건들이 여유롭게 수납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실패 직전의 공간 특징은 아래와 같습니다. 첫째, 뭘 해야겠다고 생각하다가도 집에 돌아오면 기운이 나지 않는다. 둘째, 눈에 잘 띄는 곳에 먼지와 오염이 있으며 몇 년이 지나도록 청소를 하지 않은 공간이 있다. 셋째, 버릴 물건과 설거지할 그릇, 빨랫감이 넘친다. 넷째, 가구와 패브릭의 컨셉트 및 컬러의 통일감이 전혀 없다. 다섯째, 발 디딜 데가 없을 정도로 바닥에 물건이 널브러져 있다. 위 가이드에 맞춰 내 공간을 점검해 보세요. 성공하는 공간의 특징을 갖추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치워야 할지 막막하다면 매우 작은 곳부터 출발해 보면 됩니다. 옷장 한 칸, 서랍 한 칸, 책상 모퉁이 등 작은 구역부터 정리하면서 점점 정리의 영역을 넓혀가는 것이죠. 독일의 심리학자 캐서린 케이 타깃은 수입과 바닥 면적은 비례한다고 말합니다. 수입이 높으면 높을수록 바닥 면적이 넓어지고 적으면 적을수록 바닥 면적이 좁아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집이 넓어도 물건이 넘치면 바닥 면적이 좁아져서 가난으로 이어지고 집이 좁아도 바닥 면적이 넓으면 풍요로 나아가게 됩니다. 바닥에 있는 물건을 차곡차곡 수납하고 바닥 면적을 넓히는 것도 좋은 정리 방법입니다. 또 과거와 미래를 상징하는 물건을 버리고 우선순위를 정한 다음 세분화해서 닦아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습관을 길러도 좋습니다. 작심 3일법도 괜찮습니다. 3일 동안 강하게 마음먹은 어떤 일에 도전하고 성공했다면 스스로를 칭찬하고 다시 3일씩 이어가는 것이죠. 3일이 쌓이다 보면 결국 30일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당장 청소를 실천하세요.
당신이 혹시 무엇을 해도 잘 안 되고
재능은 있는데 성공하지 못하고 있다고 느낀다면 우선 더러운 방부터 청소해서 깨끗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청소력을 키우십시오.
청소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높이고 주변 상황을 바꿔 문제를 해결하고 습관을 만들어 실천력을 기르십시오. 머릿속이 가벼워지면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선명하게 떠오르고 본격적으로 실행하고 달릴 수 있는 열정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당신의 개성과 실력이 발휘돼 일이 잘 풀리고 돈도 잘 버는 최고의 당신이 될 것입니다.